단순히 보고 즐기는 해양관광 체험을 넘어 가치 있는 체험을 하고 싶다면 친환경 해양관광 여행 바이클린으로 오세요.
제주도의 아름다운 해안도로 자전거 길이 이백삼십사 킬로미터가 있는데요. 그 구간의 일부를 자전거로 달려보면서 그 바다에 있는 쓰레기도 주워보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이름은 바이클린이라고 합니다.
또 직접 쓰레기 수거를 하고 정리하는 걸 통해서 되게 보람되고 되게 좀 뿌듯했습니다.
그 제주도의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이제 자전거도 타고 이제 바다에 쓰레기도 줍는 이 제주도 바이클린 프로그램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주의 눈부신 풍경이 끝도 없이 이어지는 해안도로. 도로를 따라 이어지는 자전거 행렬. 제주도 푸른 해안도로를 타고 달리며 환경까지 보호하는 해양 레저 활동을 통해 제주 바다의 푸른 빛이 더 빛날지도.